자, 여러분, 오늘 뭘 잡을 거냐? 조기, 여기, 저기, 여기, 저기, 여기, 저기, 조기를 잡으러 왔습니다. 조기를. 박수. 자, 낚시하시는 조사님 두 분 계시고 세팅 빠르게 할게요. 오늘도 사이오 로드 두 대로. 오늘 미끼 갯지렁이. 이 우산 뭐야? 아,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. 이거 많아, 되게 많아졌다, 쓰레기. 이러니 납금이 많이 되지. 본인들이 가져온 쓰레기 왜 안 가져가는 거야 도대체? 비양심들. 자, 라인 모노 사호로 바꿨습니다. 모노 사호. 서해에서 방파제, 이렇게 도보권의 방파제에서 낚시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. 오늘 조기 몇 마리 잡을 것인지. 미끼는 아이스박스 안에다가 넣어놨습니다. 미끼는. 사람도 더운데 이 지렁이가 안 덥겠어요? 여름에는 무조건 아이스박스 들고 다녀야 돼요. 그래야 싱싱하게 보관이 되기 때문에 쓰고 바로 넣어놓고 이렇게 할게요. 반바지나 핫팬츠나 제가 이제 이렇게 짧은 거 입는 이유가 통풍이 잘 돼요. 자, 캐스팅. 자, 추는 삼십 호입니다. 추 삼십. 자, 미끼 한번 가를게요. 어, 뭐, 무슨 소리야, 자꾸. 아, 잠깐만. 아씨, 뭐야. <laughs> 단소야? 단소야, 이거 뭐야. <laughs> 자, 다시. 아, 아, 날씨 진짜. 제가 지금 돌돔 낚시 하려고 인터넷 쇼핑에다가 알아보면서 바늘이고 뭐 채비고 죄다 주문하는데 육십만 원이 그냥 소모품만 준비하는데 육십만 원 넘게 들었어. 요번에 두레박 잊어버렸잖아. 진도 가서 두레박도 사고 바늘부터 라인부터 싹 다 변경해야 되니까 소모품만 어떻게 돌돔 낚시 준비하는데 소모품만 육십만 원 나와. 라인 샀고 목줄 샀고 받침대 샀고 딸기잼 샀고 미끼 부지런히 갈면서 미동도 없는 이 초리. 고개 어디 다 도망갔냐? 카고를 할 거 그랬나? 아, 자꾸 미끼를 먹튀하네. 누구지? 아, 무슨 고기인데 먹튀를 했지 자꾸? 지렁이가 심하게 안 들어있는데? 한 통에 몇 마리 안 들어있어. 아, 나 무서워. 우선 저거 끝에 걷어볼게. 왜냐면은 까딱까딱 했다가 지금 가만히 있거든요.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. 계속 까딱거리다가. 어, 뭐야? 어, 뭐 있는데? 제발 조기 올라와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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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조기인가? 와, 오늘 대상어종 조기! 야, 오늘 대상어종 조기. 봤죠? 대상어종 지대로 잡아내죠? 조기. 야. 오. 아시겠죠, 여러분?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캐스팅 갑니다, 다시.
저 멀, 먼 바다까지 갔다, 먼 바다까지. 미쳤다리. 참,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많이 샀고 너무 조금 들었다, 지렁이가. 자, 다시 캐스팅. 비거리 미쳤다. 됐어요, 그냥? 어, 모았다, 모았다, 모았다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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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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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, 왔다. 입질 봤지? 봤다, 봤다, 봤다. 오, 입질 지렸다, 방금. 야, 사이즈 크다, 사이즈 크다. 뭐야, 얘. 아, 터질 것 같은데, 뭐야, 뭐야. 잠깐만. 잠깐 풀어놓을게요, 잠깐. 잠깐 풀어놓을게. 아, 잠깐 풀어놓을게. 뭐, 여기 뭐 걸렸는데, 얘 사이즈가 커. 뭔진 모르겠는데. 광어 아니야? 광어? 광어인가 보다. 아. 아! 어, 터진 줄 알았네. 아, 진짜 터진 줄 알았어. 안 터졌어, 안 터졌어. 고기 있지롱. <laughs> 고기 있어요, 여기 안에. 안 보이지만 잘 보시면 고기가 있어요. 숨어 있어요. 힘이 오지게 좋은 망둥어네. <laughs> 티용. 얘가 처박기를 저렇게 했어? 얘는 뚝배기 너무 작아서. 뚝배기. 자, 미끼 갈게요. 아휴, 날씨가 뜨겁다, 뜨거워. 아. 자, 두 개 다 미끼 갈게요. 확인하고. 어허, 둘 다 없어. 하나 금투 해볼까? 멸치대 들어왔는데? 하나 금투 한번 가볼게요. 하나 금투, 멸치대 들어왔어. 바글바글한데 앞에? 아, 지금 너무 잡는 거 아니야? 어, 어, 봐봐. 금투 바로 입질 왔어, 바로. 바로 입질 왔어. 나의 촉은.
살아있네.
아, 먹티에스. 아, 먹티에스. 한 대는 계속 금투 갈게요. 금투.
나머지 개줘라.
자, 미끼 한번 갈고. 자, 비거리 늘려가지고 캐스팅할게요. 요즘은 진짜 방파제권에서 고기 잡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이제 핑계가 아니라, 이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조사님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정말 고기 씨가 마를 정도로 고기 안 나온다고. 지금 지렁이를 세 통 가까이 다 썼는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, 생각보다. 주말에 다 잡아갔나 봐요. 커피 하나 먹어야겠다. 희한하게 지렁이를 많이 주는 데가 있고 가격이 너무 조금 담겼다. 열 마리도 안 들어있어, 한 통에. 아, 낚시방이 여기서 꽤 거리가 있는데. 입질! 입질요! 오씨, 무거운데? 오씨, 무거워! 조기! 조기! 자, 조기 있을 때. 자, 말씀드릴게요. 그래요. 대상어종을 걸고 하는 낚시는 굉장히 힘든 거예요. 두 마리째예요. 얘는 방생할게요. 뚝배기! 지려버렸다.
자, 미끼 교체 다 할게요. 미끼 교체하겠습니다. 아, 날씨 살벌하다, 살벌해. 장타 날리겠습니다. 목표 세 마리가 나올 것인지.
I've been feeling so small. Watch the clock ticking
아, 더워.
but tonight I'm letting it go.
잔입질 오는데 너무 작은 고기들이 못 먹는 것 같아요. 여기 멸치대가 들어와 있거든요, 지금. 괜찮아, 괜찮아. 야, 조기 한 마리만 더 나와라. 옆에 거 확인할게요. 미끼 갈고. 어, 미끼가 없는데? 없다, 이제. 다 썼다, 미끼. 자, 캐스팅. 이번에 조기가 나와야 내 목표치 세 마리. 아, 땀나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일 번. 와, 간 거야? 안 나올라나 보다. 자, 걷고. 아, 모밀이든 냉면이든 하나 먹고 가, 가야겠다. 너무 덥다. 아, 더위 먹은 것 같아. 네, 몰골이. <laughs> 아. 야, 여의도 애들 떴다. 야, 나 뭐야.